안녕하세요. 삼십 대 백수 쑥쑥이입니다. 얼마 전에 신축집에 입주한 친구네 집들이를 다녀왔는데요. 정말 좋더라고요.
우리 여기서 아까 봤는데?
집들이 선물을 위해 용산 아이파크몰에 갔습니다. 집들이 선물도 사고 토끼정이라는 식당에서 밥도 먹었습니다.
토끼정.
저번에 갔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늘 한 번 더 갔습니다.
이거는 너무 크림인데.
친구는 성남의 한 신축 아파트로 얼마 전 입주를 했는데요. 벌써 아파트에 들어가다니 정말 대단하기만 합니다. 저녁을 먹은 후 소파에 앉아봤습니다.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신축이라 수납 공간이 너무 잘 되어 있어 너무 깔끔합니다.
진짜 서른 살.
집에 커피 머신도 있습니다. 정말 부럽습니다. 게임도 있습니다. 너무 재밌습니다. 사고 싶습니다.
준비되면 너네 빨리 준비해!
처음엔 재밌을까 했는데 편집하는 지금도 너무 하고 싶습니다. 저 이 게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빠르네.
정확하게, 정확하게, 정확하게.
리듬을 타! 아, 나 잘못 잡고 있었어. 나 이제 감 잡았어. 이제 너무 느린데?
야, 민준이 잘하고 있는데? 민준이 꿀이 많네?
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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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고.
순식간에 시간이 지나갔습니다. 술 한 잔도 안 마시고 건강하게 놀다 왔습니다. 집에 돌아오는 길에 룸메와 신축 아파트에 너무 가고 싶다는 대화를 하면서 왔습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집은 구옥인데요. 전에 오 평 원룸에 혼자 살다가 빛도 안 들어오고 습기도 잘 차 너무 우울해져 친구와 같이 힘을 합쳐 구옥 투룸으로 이사왔습니다. 오늘의 집에 올릴 멋진 구옥 감성 낭낭한 집이 될 줄 알았는데 그냥 할머니 집입니다. 지금 사는 집도 너무 좋지만 신축의 깔끔함 때문인지 이미 신축 아파트에 매료된 듯 합니다. 어서 재취업해서 월급도 다시 받고 성공해서 꼭 신축 아파트로 들어가고 싶습니다. 백수지만 더 열심히 살아봐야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